안녕하십니까. 양평 크라운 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은 전원도시 양평의 전철 역세권에 위치한 아, 부모님 전원생활 하시기에 딱 좋은 구옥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일 킬로미터 거리에 원덕 전철역이 있습니다. 이 원덕 전철역을 이용해서요, 어, 양평 시내나 용문 시내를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아, 구옥이 되겠습니다. 일 킬로미터니까요, 걸어서 십여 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아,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원덕초등학교 유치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이들 통학하기도 좋습니다. 차량으로, 어, 삼 분 정도 거리면 되겠고요. 또 이 인근에 양평 대명 콘도가 있고요. 온천으로 유명한 쉐르빌 온천이 또 있습니다. 아, 이렇게 맑은 흑천이 흐르고 있어서요, 어, 낚시도 즐길 수가 있겠고요. 산책을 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추읍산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추읍산 등산로가 가까이에 있어서 매일 산책과 등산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본 주택인데요. 이 주택은 백 년이 넘은 옛날 구옥이었습니다. 아, 최근 몇 달 전에 소유주께서 완전히 다시 재건축하셨습니다. 아, 토지 대지 면적은 빠진 면적 없이 백칠십 평이나 되어서요. 정원과 주차장, 텃밭, 아, 뒤뜰이 아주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아, 벽돌조로 아주 튼튼하고 이중창을 넣어서요. 단열 신경 많이 썼고요. 어, 징크 소재를 이용해서 지붕을 얹었습니다. 관리하기 쉽고, 어, 냉난방 단열 잘 되는, 어, 구옥을 완전히 새 주택, 신축주택으로 리모델링 했습니다. 이 부분은 텃밭이 되겠습니다. 이 일 단과 왼쪽에 이 단 모두 본 주택의 텃밭이 되겠고요. 아마 그 위쪽 이 단 쪽은, 어, 두릅을 심거나 조경, 어, 소나무, 그 다음에 아니면 뭐 꽃밭, 자작나무 숲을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도 이렇게 조경수 계통 꽃밭으로 만들면 참 좋을 것 같고, 아랫단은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딱 좋습니다. 아, 이렇게 마을회관이 바로 옆에 있어서요. 이웃들과 오손도손 정겹게 외롭지 않게 지낼 수가 있겠고요. 주택은 건축 대장상은, 건축물 대장상은 스물세 평 크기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조금은 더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일러실 겸 농사용 창고입니다. 아, 넓게 이렇게 확보를 해서요. 어, 농사용 창고 별도로 필요 없습니다. 이 부분 잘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또 상수도가 공급되고 있습니다. 아, 지하수 관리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주택 실내로 들어갑니다. 아, 신축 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완전히 새로 재건축했기 때문에 신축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크기는 스물네 다섯 평 정도 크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남동향으로 아침 이른 시간부터 해가 잘 들고요. 무엇보다도 평탄한 지형입니다. 아, 동네길을 이용하는 평탄한 지형이라서 운전하기도 좋고요. 어르신들 이렇게 걸어다니시기 너무 좋습니다. 이 부분은 거실에서 연결이 되는 뒤쪽 비가림이 되어 있는 데크입니다. 아, 여름에 아주 이쪽이 그늘이 지고요. 앉아 계시기 참 좋습니다. 아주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텃밭 관리하기도 좋은 위치고요. 방이 두 개, 그리고 욕실이 두 개입니다. 주택이 크지는 않지만 아주 실속 있고, 어, 신축이라서 깨끗하게 탄탄하게 잘 지었습니다. 네, 그리고 거실에서 이렇게 앞에 마루, 데크로 바로 이렇게 걸어 나갈 수 있도록 아주 쓸모있게 앞 뒤쪽에 데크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이 크지는 않지만 이렇게 두 네 분 사시면 딱 좋을 정도, 예, 아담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고요. 예, 이렇게 이중 창호 잘 만들어져 있고요. 어, 공용 욕실입니다. 백 년이 넘은 구옥을 완전히 벽돌 조적을 이용해서 새로 재건축을 하신 스물네 평 크기의 주택입니다. 원덕 전철역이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전철 역세권입니다. 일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고요. 햇살 잘 들고 이웃들과 편하게 지낼 수 있는, 아, 고향집 같은 정말 너무나 평화로운 부모님께 추천해 드릴 만한, 아, 시골 주택, 예, 구옥을 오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양평 크라운 부동산 홈페이지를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크라운 부동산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